예, 안녕하세요. 예, 서울 서초동에서 근무하고 있는 이재우 사무장입니다. 아, 오늘은 그 기여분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예, 그 뭐 기여분에 대해서는 뭐 여러 가지 쟁점이 있는데 그걸 다 말씀드리기는 어렵고, 기여분이 이제 상속재산 분할에서 어떻게 반영이 되는지, 어떻게 계산이 되는지, 기여분이 인정되면 어떤 결과를 가져오는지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어, 이제 예를 들어서 만약에 상속재산이 이렇게 있다고 보겠습니다. 네. 이 상속재산은 딱 정해져 있습니다. 예, 정해져 있기 때문에 그 어떤 상속인이 이만큼을 차지하면, 이만큼을 차지하게 되면 필연적으로 다른 상속인들은 그만큼 뺏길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이 상속인이 요만큼 만약에 인정이 되면 이 부분에 해당하는 만큼은 다른 상속인들이 못 받아가게 됩니다. 따라서 뭐 우리가 쉽게 얘기할 때 뭐 농담 삼아 얘기하는 게 상속재산 분할은 다 적군이다. 예, 전부 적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 때문에 사실상 그 뭐 이 어머니가 있고, 예, 어머니가 있고, 예, 미성년인 자녀가 있다. 예. 이런 경우에 이 상속인이면 어머니가 이 미성년인 자를 법정 대리할 수 없습니다. 예, 상속재산 분할에서. 왜냐하면 어머니 지분이 올라가면 그만큼 내려가거든요. 예, 여기가 올라가면 내려가고, 예, 이런 것 때문에 이걸 저희가 이제 이해상반행이라고 부릅니다. 예, 이해가 서로 이렇게 반대된다. 그래서 이해상반행이기 때문에 예, 상속재산 분할은 그 법정 대리인 어머니라 하더라도 예, 미성년자를 대리할 수 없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 기여분 계산 방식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원래 이게 예를 들어서 만약에 뭐 이 구억이다. 네. 전체 상속재산은 변하지 않습니다. 예, 구억이다. 근데 어, 여기 어머니가 있고, 예, 일남 있고, 네, 이남. 아, 계산을 편해서 이거를 아, 칠억으로 하겠습니다. 예, 칠억 있다. 네. 이런 경우에 어머니의 법정 상속분이 네, 칠분의 삼, 일남이 칠분의 이, 이남이 칠분의 이 하기 때문에 요걸 어머니가 이렇게 예, 삼억을 받아가고 자녀 두 명이서 이억씩 이렇게 갖는 게 원칙입니다. 예.
자, 요게 이제, 이게 이제 이, 이 칠억 전체가, 예, 칠억이, 칠억이 상속재산이죠, 이게요. 예. 상속재산입니다. 상속재산의 칠억이 이 분할 대상입니다. 그냥 이게. 예. 예. 분할 대상인, 예, 상속재산이 됩니다. 그냥 그대로. 네. 이렇게 돼서, 물론 이제 이거는 특별수익이 없는 전제하에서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억, 이억, 삼억 이렇게 나눠갖게 됩니다. 자, 그런데 만약에 여기에서 어머니가 기여분을 주장하게 됩니다. 예. 그래서 기, 이게 이 상태 칠억이 그대로 있는 상태에서 아직 뭐 상속재산 분할 안 되고 아무것도 안 되는데, 어머니가 이 기여분 결정 심판 청구를 합니다. 기여분을 얼마를 인정해 달라라는 법원에 청구를 해서, 만약에 이 어머니가 여기에서 오십 퍼센트의 예, 기여분이 인정됐다. 예, 라고 보고 계산을 하겠습니다. 어떻게 계산이 되는지. 자, 이 전체가 상속재산입니다. 이게. 예. 상속재산입니다. 근데 오십 퍼센트가 기여분으로 인정이 됩니다. 이렇게. 기여분입니다. 예. 어머니의 기여분입니다. 어머니의 기여분이 되겠죠. 네. 어머니의 기여분이 됩니다. 그러면 요거 나머지, 예, 나머지 삼억 오천, 삼억 오천만 원이죠. 칠억에서 오십 퍼센트를 빼니까 삼억 오천이 됩니다. 이 부분만이 분할 대상이 됩니다. 이게. 예. 자, 기여분이, 그러니까 이 상속재산이라 그래서 다 분할 대상이 되는 게 아닙니다. 상속재산이지만 분할 대상은 기여분을 뺀 나머지만 분할 대상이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 분할 대상인 삼억 오천을, 삼억 오천을 똑같은, 아까 삼, 뭐 칠분의 삼에서 어머니가 일억 오천, 일억 오천만 원을 분할을 받고, 여기가 이제 일억, 예, 여기도 일억, 이렇게 해서 총 삼억 오천만 원이 분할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어머니, 그러면 이제 칠억이잖아요. 어머니는 이게 이제 삼, 오십 퍼센트 받았으니까 이게 삼억 오천입니다.
자, 이렇게 두 개를 더해서 기여분과 최종 상속분은 이 기여분과 이 상속, 분할 대상의 상속재산에서 가져온 본인의 상속분의 일억 오천을 합한 오억을 가져가게 됩니다. 그리고 자녀는 기여분이 없으니까 둘 다 일억씩만 가져가게 됩니다. 그래서 합계가 칠억이 되겠죠. 네. 이렇게, 이렇게, 이런 방식으로 계산이 됩니다. 따라서 이 기여분이, 기여분이 이 최종 상속분, 네, 이 최종 상속분을 결, 이 결정하는데 결정적인 영향을 미치게 되는 겁니다. 예. 이제 뭐 이렇게 오십 퍼센트로 제가 네, 말씀을 드렸는데 뭐 어떤 때는 뭐 금액으로 하기도 합니다. 예. 그래서 또 기여분은 이런 방식으로 계산이 됩니다. 자, 이제 뭐 이해가 되셨나 모르겠습니다. 오늘 뭐 정말 간단한 거, 예, 기여분, 오늘 기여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한번 뭐 이해가 안 되시면 한 번 더 돌려보시고요. 예, 궁금한 게 있으면 예, 전화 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예, 다음에 다른 주제로 제가 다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 서초동에 근무하고 있는 이재호 사무장이었습니다.